이루마의 골든 디스크. 김동주님께서 한국에 7년 만에 왔습니다. 미국에 있을 때는 한국에 보고 싶은 사람들이 많았는데 한국에 석달 정도 있으니까 미국에 있는 친구들이 보고 싶네요. 이건 뭐죠? 하셨는데 저도 그랬습니다. 저도 한창 유학 생활 할때 한국에 정말 돌아가고 싶었는데 막상 한국에 오니까 다시 다시 영국으로 가고 싶어지더라고요. 사람 마음이 그렇습니다. 음, 간사하죠? 어떻게 보면 <laughs> 자 셀린디온과 마찬가지로 캐나다 출신의 뮤지션이죠 다니어 파우터의 Bad Day. 자뭐 제목과 반대로 Good Day가 되도록 열심히 준비하시길 바라면서 이렇게 두곡 이어드리죠. Where is the You kick up the leaves and the magic is lost I Tell me your blue skies fade to grey Tell me your passion's gone away And I don't need no care or not. You stand in the line just to hear a new low You fake Chicas lost because you had a bad.